오늘 작품 한 거 보러 왔는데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재밌네요.
우와. 네.
<laughs> 내년에 또 수업 진행한다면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<laughs>
코로나 상황에서 사실 여러모로 우울하고도 지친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소소하게 주민들하고 만나서 동네 배움터를 통해 가지고 교제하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작업들을 하게 돼서 정말 행복했어요. 좋았고요.
네.
또 오늘 이렇게 와서 또 만든 작품들을 보니까 정말 또 감동적이고 참 좋다, 예쁘다.
네.